자, 101번입니다. 3의 26제곱 곱하기 7의 45제곱의 1의 자리 숫자를 구하시오. 자, 요런 것들은, 자, 요거 1의 자리 숫자와 요거 1의 자리 숫자를 곱하면 되는데, 자, 3이 하나 있을 때 1의 자리가 3이고요. 그러니까 3의 제곱이면 이제 9니까 1의 자리가 9가 되고, 자, 3의 세제곱은 9에다가 또 3을 곱한 거라서 27. 자, 1의 자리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10의 자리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3의 4제곱은 여기 7에다가 다시 3을 곱한 21. 자, 1의 자리가 1이 되죠. 자, 요거도 다시 3을 곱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4개가 반복이 돼요. 3, 9, 7, 1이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26개니까 4로 나눠서 4, 6에 24. 6번 반복되고요. 두 번을 더 가는 거예요. 3, 9. 예, 두 번째니까 9가 됩니다. 9. 1의 자리 9. 자, 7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7이 하나 있으면 7. 자, 7의 제곱은 49니까 1의 자리 9. 자, 여기다 다시 7을 곱하면 63이니까 1의 자리 3. 다시 7 곱하면 21. 1의 자리가 1이 됩니다. 다시 이제 곱하면 또 7로 돌아가죠. 그러니까 7, 9, 3, 1이 반복돼요. 자, 45개니까 4로 나눠서 11, 44, 1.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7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2를 곱한 7, 9, 63의 1의 자리 숫자를 찾으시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